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년베리니 유키입니다. 사녹맵은 어딜 가든 사람들이 많다 보니 초반 교전을 피하려고 짤파밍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또한 짤파밍 지역만 돌아도 충분히 아이템 수급이 가능하다 보니 짤파밍도 인기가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사녹맵에서 추천할 만한 짤파밍 지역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짤파밍 지역은 다들 비슷비슷하지만 맵을 보시면 해변가 쪽 작은 선착장이 있는 짤파밍 지역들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들은 짤파밍 지역이지만 작은 선착장이 한 개가 아닌 여러 개가 있는데요. 이곳은 집 말고도 지금 보시는 선착장에 아이템이 스폰되기 때문에 매우 편하게 파밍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탐방 같은 염전마을도 건물이 아닌 나무로 된 길에 아이템이 스폰이 되기 때문에 쉽게 파밍을 할 수 있습니다. 집집마다 문을 열고 다닐 필요 없이 손쉽게 파밍이 가능하고 외곽 지역이다 보니 적들도 많이 오지 않습니다. 주요 마을로 떨어지는 것보다 훨씬 안전하고 편하게 아이템 파밍이 가능하고 또한 아이템도 매우 잘 나옵니다. 사녹맵은 초반 교전도 재미있지만 자기장 대기 시간이 짧아서 초반 교전에 이겨도 아이템 수급 상황이 좋지 않은 경우도 많다 보니 초반 교전을 피하기 위해 짤파밍을 선택하신다면 작은 선착장들이 있거나 염전마을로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만년베리니 유키였습니다.